안녕하십니까, infosensetv 이장입니다. 오늘 윤석열 대통령과 이재명 대표의 영수회담이 있던 날입니다. 정말 그거 보고 웃겨 죽는 줄 알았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이재명 대표, 그리고 양측 실무진, 그리고 기자들 이렇게 있는 와중에 윤석열 대통령이 이재명 대표에게 인사말, 덕담 몇 마디 하고 급하게 끝내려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갑자기 어디서 이제 퇴장하시겠습니다 이런 말 나오는데 이재명 대표가 아직 할 말이 있다면서 이제 양복 안주머니에서 A4용지 꺼내더니 윤석열 대통령 앞에서 이제 브리핑을 하기 시작합니다. 이채양명주, 이태원 특별법, 그리고 채상병 특검 이거 수용해 달라, 그리고 김건희 가족 문제 정리해라. 이것뿐만 아니라 경제, 안보, 민생 정말 여러 가지로 윤석열 앞에서 이야기를 하는데 이게 말이 브리핑이고 이야기지 윤석열 그냥 까는 거와 <laughs> 진배 없었습니다. 윤석열 앞에서 대놓고 이거 문제 있다 계속 혼내는 거예요. 윤석열 대통령 얼굴이 정말 굳었습니다. 아마 권력 잡은 이후로 이렇게 혼나는 거 처음일걸요? 김건희 빼고는. 제 생각에는 이 공개 영수회담 자리에서 윤석열 대통령이 인사말 그리고 덕담 나누고 이제 대충 사진 찍고 비공개 회담을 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 이제 그런데 이재명 대표가 센스 있게 끝내려던 거 맞고 브리핑 하기 시작하더니 하고 싶은 말 다 하기 시작하는데 이걸 윤석열 대통령이 막지를 못하는 거예요. 말을 끊어야 되는데 이게 중간에 이야기하는 거를 끊어버리면 모양새가 안 나오니까 어떻게든 듣고는 있는데 정말 표정이 가관이더라고요. 이거 표정이 정말 한마디로 똥 씹은 표정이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여간 이재명 대표 브리핑 끝나고 이제 윤석열 대통령이 좋은 말씀 했다 이렇게 좋게 끝나고 이제 비공개 회담을 가졌다고 해요. 근데 이게 진짠데 어떤 말을 했는지 알 수가 없죠. 비공개니까. 이제 차후에 윤석열 대통령이 어떻게 반응이 나오는지 보면 될 것 같아요. 어쨌거나 영수회담에서 이재명 당대표는 이채양명주에 대해서 아주 구체적으로 이야기하지는 못했지만 모양새는 갖추고 이번 회담에서 아주 KO 승을 거뒀기 때문에 이건 굉장히 성공적이다. 이렇게 평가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윤석열 대통령이 이재명 대표가 했던 거를 수용할지 안 할지는 알 수는 없겠지만 진짜 기자들 앞에서 이렇게 대놓고 혼내면서 비판하는 거는 예상치도 못했던 그런 상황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이상 infosensetv 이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